네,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 주식방송으로 찾아온 박세훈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늘 아침에 어떤 종목들 관심 가지면 급등 예상해 볼 수 있는지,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요 투자 포인트는요, 유럽 전력시장에서 초고압 변압기 수주를 연달아 따내면서 존재감을 키우는 효성중공업의 최대 수혜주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유럽 그리고 또 미국 이 두 나라가 현재 노후화된 전력망 인프라를 교체하기 위해서 엄청난 투자금을 쏟아부어야 되는 거는 기정사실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수주를 따내고 있다는 건 앞으로의 노후화 인프라 교체에서도 이런 수주를 계속해서 따낼 수 있을 것이기에 여기에 따른 최대 수혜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모멘텀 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홍콩에서 최근 한 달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삼십 명이 사망하는 등 재확산 우려와 니파 바이러스 감염증이 제일 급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이 되게 되면서 이 관련 종목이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전염병에 대한 위기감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런 이슈들은 당분간 좀 지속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런 소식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 급 단기적으로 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티 해킹으로 개인정보 아이엠이 유출 가능성에 추가 확인이 됐습니다. 뭐 에스케이티텔레콤 측에서는 아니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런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우리가 이것들을 보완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중요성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기술력을 있는 주목 역시나 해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해당 모멘텀으로 인해 어떤 종목들이 좀 급등이 나와주게 될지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현재 활동하고 있는 이 바삭한 경제 누룽지 이 해당 채널이 곧 있으면 구독자 육만 명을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활동할 수 있는 이유가 전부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이고, 그러한 분들에게 영상을 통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현재 많은 분들이 실제로 도움을 받아가 보시고 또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감사한 마음에 구독자 육만 명 기념 시청자 무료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실시간 정보 제공은 물론 당일 급등 혹은 대장 종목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공부방 입장 안내인데요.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 이런 분석 같은 경우는 시장의 실시간 상황을 반영하기 어렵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당일 단타 혹은 실시간 종목 공유를 좀 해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제가 직접 공부방을 개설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부방은 지금 제 채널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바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데요. 자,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현재 구독자 천 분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 제가 사월 십칠일 날짜 보이시죠? 이날 관심 종목으로 인벤티지랩 종목을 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사월 십칠일 목요일이 딱 이 자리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이후 급등이 연속적으로 나와주게 되면서 오월 구일 육만 천 원의 고점을 기록해서 만 칠천오백 원에서부터 육만 천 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 그래서 실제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역시나 제가 이월 십삼일, 이월 십삼일에는 장시작 전 관심 종목이라고 하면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종목을 말씀드렸고, 이 종목의 상승 모멘텀까지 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의 이 매수 타점 자체가 딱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월 십삼일 목요일 보이시죠? 이날부터 한 차례 급등 나와주고 약간의 조정이 나와줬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 방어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주고, 그래서 사월 십오일에 만 오백 원의 고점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으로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보시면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떤 종목, 대장 종목으로 가져가면 좋을까라고 고민하게 되면서 제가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오늘의 관심 종목 하면서 유진 로봇, 근데 이 종목은 제가 현재가 역시도 완벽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이 딱 이때입니다. 제가 이때 오천구백 원 가격일 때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꾸준하게 담아가면 좋은 종목, 우리가 한 주라도 계속해서 쌓아나가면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이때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렸고, 유진로봇 같은 경우 역시나 한 차례 급등 조정 나와줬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잘 방어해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월 십삼일 다시 한번 상한가 이연상을 기록하게 되면서 만 이천오백십 원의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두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방을 통해서 이런 종목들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공부방 어떻게 입장할 수 있냐, 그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제가 영상 후반부에 자세하게 공개해 드렸기 때문에 이 공부방까지 입장하셔서 실시간 종목, 실시간 속보, 재료들까지도 전부 가져가서 이제는 물리지 않는 투자, 손해보지 않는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면 영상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공부방 입장 방법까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티씨 머티리얼즈입니다. 티씨 머티리얼즈는 대규모 설비 투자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진 전력 인프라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노후화된 전력 인프라를 바꾸기 위해서는 대규모 설비 투자가 필요한데 그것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전력 인프라를 생산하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전선, 대한전선, 효성중공업 등의 씨티씨, 각동선 등을 공급하는 업체는 티씨머티리얼즈와 경쟁업체 A사 두 곳뿐입니다. 그러면 효성중공업이 지금 당장에 유럽 지역의 초고압 변압기 수주를 따내게 되면서 전력설비 시장에 뛰어들게 됐고, 거기에 씨티씨랑 각동선을 공급하고 있는 이 티씨머티리얼즈가 이제 국내에서 두 곳뿐인 기업 중 한 곳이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보면서 평가 육천칠백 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아이씨티케이입니다. 아이씨티케이는 세계 최초로 양자 내성 암호와 물리적 복제 방지 기술을 결합한 이심을 상용화한 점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에스케이텔레콤의 대규모 해킹 사고로 인해 통신 인프라 보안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진 가운데 아이씨티케이홀딩스의 세계 최초 피큐씨 피유에프 이심 상용화는 시장에서 더욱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양자 관련해서 그러니까 조금 더 보안성이 높은 이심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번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추가 해킹 사건도 나올 수 있단 말이죠. 왜냐? 인공지능이 발달되게 되면서 해킹 기술도 상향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자 내성 암호 그 관련 기술력을 지금부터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은 우리가 단기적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매력적으로 봐도 너무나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 그래서 이 종목의 일 차 정가 만 팔천구백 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수젠텍입니다. 어, 체외 진단용 의료기기 및 진단 시약류 제조, 판매 업체로 코로나십구 신속 진단키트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홍콩 보건당국이 지난 사 주 동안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가 삼십 명이라고 발표하면서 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불안감이 시장에 들어왔고, 그 관련돼서 이제 진단키트 가지고 있는 수젠텍 종목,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봤을 때 너무나 매력적인 종목이다. 다만 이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차트를 보셔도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직전에 있었던 이 전고점 부근을 현재 터치해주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들어오는 수급으로 여러분들이 투자 방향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 초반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전에 매집봉을 보였던 이 지점을 돌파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바로 매수에 들어가도 괜찮지만 아무래도 저항받고 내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 물려있는 이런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항받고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시장에 재료가 등장하는 그때 이제 진입하실 수 있게 어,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이렇게 조정 나오고 시장에 재료가 등장했을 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공부방까지 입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일 차 저항가 일단은 칠천구백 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 고정 댓글, 제가 댓글창에다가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를 설정해 뒀습니다. 이 링크가 무엇이냐? 이 링크를 클릭하면 간단한 설문조사를 작성할 수 있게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제가 조금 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찍어드릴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를 하나 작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 투자하기 시작하신 분들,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또는 누가 옆에서 조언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십 초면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 이후 이 공부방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요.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되고, 많지 않습니다. 구독해주셨나요? 눌러주시고 받고 싶은 이벤트 상품 원하시는 거 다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신청자분 성함, 이제 본인의 이름을 적으면 되고, 예를 들어 홍길동이라고 적고, 그 다음에 상품 안내 받으실 분 핸드폰 번호 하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일공 일이삼사에 뭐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보낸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기재 방지 핸드폰 번호 재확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공부방 입자 링크라든지 아니면 현 시점 유력 급등주라든지 그런 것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안내 사항이기 때문에 이 번호는 꼭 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추천주 공유를 받으시면 얼마큼의 매수 여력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본인에 해당되는 칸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동의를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제가 바로 확인한 이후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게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제가 나중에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대로 작성을 해주신 분들에게 바로바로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공부방 입장 링크와 그리고 현 시점 급등 유력주 이런 것들을 공유해 드리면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